안녕하세요. 모카백설기입니다. 오늘은 훈제오리를 이용해 간단하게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훈제오리 덮밥을 준비했어요. 재료는 훈제오리, 부추, 대파, 양파, 밥이 있습니다. 먼저 양파는 깨끗이 씻어 채 썰어줍니다. 대파도 양파처럼 길게 채 썰어 준비해줍니다. 부추는 지저분한 것들을 제거하고 양파 길이만큼 썰어줍니다. 훈제오리 고기는 한입 크기로 잘라줍니다. 기름기가 걱정되신다면 키친타올로 한번 제거해 주시거나 껍질을 제거해 주세요. 예열한 팬에 오리고기를 센 불에서 익혀주세요. 이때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온다면 키친타올로 제거해주세요. 어느 정도 익혔다면 다진 마늘 반 큰술을 넣어줍니다. 그 다음 양파와 대파를 넣어 다시 볶아줍니다.
양파가 투명해지면 부추를 넣고 살살 볶아줍니다. 부추와 오리고기가 궁합이 좋다고 하잖아요. 그 이유는 오리고기는 찬 성질이고 부추는 따뜻한 성질이라서 서로 상호 보완이 되기 때문이래요. 또 부추가 오리 특유의 냄새를 잡아주는 역할도 한다고 해요. 부추가 숨이 죽으면 약불로 줄이고 굴소스 한 큰술을 넣어 볶아줍니다. 여기에 좀 더 매콤하게 먹고 싶다면 레드페퍼를 넣어 매콤하게 즐기셔도 좋아요. 마무리로 참기름과 깨소금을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한 끼 맛있게 드세요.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빠이!